부동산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사, 삼, 오, 육, 팔, 칠. 부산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 해수욕장과 광안리 바다 조망권이 매우 멋지고 해운대 달맞이공원이 도보 오 분 거리로 매우 가까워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바닷가, 항구, 해수욕장이 인근에 있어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학교와 편의시설, 관공서가 가까워 생활하기 편리해서 주택으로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고급 빌라촌에 있는 넓고 깨끗한 대형 평수 빌라를 매매합니다. 빌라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경관지구이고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에 준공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다세대주택 빌라 건물로 이천삼백육십구 세대 대단지 아파트 앞 고급 빌라들이 밀집되어 있는 고급 빌라촌에 있어 마을이 깨끗하며 여덟 세대가 거주하고 옥내 주차장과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매도하고자 하는 빌라는 삼 층에 있고 남향집으로 햇볕이 잘 들고 따뜻하며 대지지분 대지권이 팔십삼 점 육일삼 제곱미터 이십오 점 삼 평으로 상당히 넓고 공급면적 백팔십 점 삼육칠 제곱미터 오십사 점 육 평, 전용면적 백이십이 점 칠오오 제곱미터 삼십칠 점 일 평으로 상당히 넓은 대형 평수 빌라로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앞뒤 베란다가 있으며 집이 매우 깨끗하고 실내가 널찍널찍해서 살기 매우 편하고 해운대 해수욕장과 광안리 바다 조망권으로 집안에서 보이는 확 트인 바다 조망권과 풍경이 매우 멋지고 해운대 달맞이공원이 도보 오 분 거리로 매우 가까워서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해운대 해수욕장과 해운대 유람선이 차로 오 분 거리에 있고 미포항, 청사포 몽돌해변, 청사포항이 차로 칠 분에서 팔 분 거리에 있고 송정 해수욕장이 차로 십 분 거리, 동백섬이 차로 십이 분 거리, 부산 롯데월드 어드벤처가 차로 십오 분 거리, 해운대 비치 골프앤리조트가 차로 이십이 분 거리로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이 분 거리로 가깝고 부산 이 호선 중동역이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으며 동부산 톨게이트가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고 편의점이 도보 이 분 거리, 중동행정복지센터가 차로 삼 분 거리, 해운대 보건소가 차로 사 분 거리, 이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 인제대학교 해운대 백병원과 해운대 구청이 차로 팔 분 거리, 해운대 부민병원이 차로 십일 분 거리에 있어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하며 동백초등학교가 차로 삼 분 거리, 동백중학교와 해송초등학교가 차로 오 분 거리, 신곡중학교가 차로 칠 분 거리에 있고 현재 더 고급스런 빌라로 만들기 위한 재건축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매물은 해운대 해수욕장과 광안리 바다 조망권이 매우 멋진 빌라로 바다, 항구, 해수욕장이 인근에 있고 해운대 달맞이공원이 도보권으로 가까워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으며 고급 빌라촌에 있어 마을이 매우 깨끗하고 대지 지분과 빌라 평수가 넓고 학교와 편의시설, 관공서가 가까워 생활하기 편리해서 주택으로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고 현재 재건축을 추진 중에 있어 투자 호재도 있습니다. 공급면적 백팔십 점 삼육칠 제곱미터 오십사 점 육 평, 전용면적 백이십이 점 칠오오 제곱미터 삼십칠 점 일 평, 대지지분 대지권 육백육십삼 점 오 제곱미터 분의 팔십삼 점 육일삼 제곱미터 이십오 점 삼 평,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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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